오늘은 오피스텔 투자 시 고려해야 할 사항들을 실제 물건 분석을 통해 알아보았습니다. 오피스텔 투자를 염두에 두고 계신 분들은 오늘 내용 끝까지 살펴보시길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월세고수TV의 최영식입니다.
네, 오늘은 오피스텔 관련 영상인데요.
네네.
어떤 내용인가요?
네, 저희가 이제 오늘은 저희가 그 오피스텔 영상을 했는데, 오피스텔 같은 경우는 지금 최근에 많은 분들이 좀 관심도 갖고 저희 상담 신청 건수의 상당수를 차지할 정도로 오피스텔에 대해서 문의가 많아요. 오늘은 저희 실제 컨설팅 사례로 추천했던 매물인데, 이 추천 매물들이 어떻게 비교를 하고 어떤 투자 요소를 고려를 해야 되는지를 사례로서 좀 비교해 드릴까 합니다. 자, 저희가 일단 오피스텔 투자 적절성 요소로 보는 오피스텔 조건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드릴게요. 첫 번째는 입지 가치인데 역세권 가치라고도 합니다. 일단 저희는 최근에 추천은 거의 서울권역에 있는 오피스텔 위주로 추천을 좀 해드렸고요. 임대 수익률을 고려해서 좋은 오피스텔들을 어떤 요소로 봤냐면, 첫 번째는 일단 무조건 지하철역 도보 5분 이내에 위치한 물건들을 먼저 선정을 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세대수 가치인데, 이게 많은 분들이 잘 몰라요. 무조건 입지만 좋다 해서 물건이 좋은 게 아니라 이 물건을 샀다 한다면은 나중에 매각을 할 때도 좀 팔릴 수 있는, 시세도 좀 형성이 될 수 있는 그런 요소가 바로 세대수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최소한 100세대 이상의 세대를 갖춘 오피스텔을 선정을 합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수익률인데요. 수익률은 은행 이자율 플러스 1% 이상의 수익률을 확보한 오피스텔로 보고 있는데, 일단 원룸 같은 경우는 현재 기준에서 은행 이자율 2% 정도 이상을 보고 있고, 투룸 같은 경우는 이제 은행 이자율 플러스 1% 정도를 보고 있는데, 이 수익률 같은 경우는 물건의 유형에 따라 다 다르지만, 그래도 현재 기준 서울 기준의 오피스텔로 본다면 그래도 최소 4% 이상의 수익률을 확보한 오피스텔이 그래도 좀 나은 오피스텔이 아닌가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에 지역 가치는 이제 오피스텔이 환금성이 있으려면 매매가 되려고 한다면 어느 정도 지역의 선호도가 있습니다. 우리가 뭐 누구나 다 아시잖아요. 강남 3구라든가 뭐 그다음에 마포나 뭐 이런 우리가 어느 정도 오피스텔 수요가 높은 지역들이 있습니다. 거기에 어떤 가치를 두고 점수를 매길까, 어떤 가치 포인트를 둘까 했는데, 인근의 아파트 가격을 비교를 하면 어느 정도 이 선호도를 알 수가 있겠더라고요. 그래서 인근의 아파트 가격을 감안을 해서 가치 측정을 하고요. 그 다음에 건물 적정 가치는 뭐냐면 오피스텔의 노후도, 그 다음에 주차시설이 되게 중요해요. 오피스텔 같은 경우도 자주식이냐 아니면 기계식이냐 뭐 이런 주차시설도 되게 중요한데, 적정 가치를 같이 고려해서 총 이렇게 5가지 요소들을 고려를 해서 추천해 드렸는데, 이걸 어떤 식으로 저희가 봤는지를 실제 사례를 통해서 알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가 실제 추천 사례 두 물건을 요번에 실제 의뢰가 들어왔던 2억 내외의 매매가의 금액을 찾는 분이 있으셔가지고 거기에 맞는 두 개의 매물을 추천을 드렸는데, 저희 오피스텔 상담 컨설팅은 이런 식으로 한다는 오늘 보시고, 만약에 오피스텔 투자 전에 이런 물건 추천을 받고 싶다면 오늘 내용 잘 살펴보시길 바랍니다.
자, 일단 첫 번째 물건은 저희 사무실이 있는 강서구 마곡지 구역의 마곡나루역의 보타닉 푸르지오시티 오피스텔 추천드렸었습니다. 매매가는 1억 9,500이고 전용면적 6.7평 원룸이었는데요. 매매가가 1억 9,500인데 여기는 세대수는 1390세대가 들어간 대형 단지입니다. 그래서 2017년에 준공됐고요. 이 오피스텔의 가장 제가 큰 주요 특징은 일단 9호선 급행역이면서 공항철도 환승하는 마곡나루역이 직접 지하로 연결이 되어 있어요. 이게 굉장히 큰 장점이에요. 그래서 제가 기본적으로 역세권일 때 제일 큰 점수를 주는 게 바로 지하철과 직연결되어 있는지를 보는데 이게 가능한 오피스텔이었습니다. 이게 매매가 1억 9,500이고 마곡 지역에서도 가장 랜드마크 오피스텔로 추천해 볼 만하다 해서 했는데, 이게 예전에는 수익률이 좋지는 않았었는데 최근에 월세도 상승하고 매매가도 약간 하락하면서 매매가 1억 9,500에 월세 1,080만 원 하니까 수익률이 5%가 넘습니다. 그래서 이 물건 첫 번째 매물로 추천드렸고요. 입지를 보시면 지도상에 보시면 알 수 있어요. 여기가 배후 수요 적절성이나 이제 입지 장치를 본다 한다면 우선 마곡나루역 1, 2번 출구 사이에 직접 연결된 통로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같은 경우는 주변에 서울식물원 같은 녹지도 갖춰서 쾌적성도 높고, 그 다음에 저 지도에 보셔도 벌써 LG 사이언스파크부터 오스템 임플란트, 뭐 대상, 한독약품, 뭐 넥센타이어, 롯데중앙연구소 각각 기업들이 굉장히 많이 몰려있는 게 눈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이제 1인 가구 인근 5만 명 이상이 대기업 회사들이 입주해 있다 보니까 1인 가구 입주 수요가 굉장히 많은 지역이다. 여기에 또 하나가 더 있는 게 공항 출퇴근 수요도 있습니다. 공항 같은 경우도 김포공항, 인천공항까지 감안하면 여기도 거의 한 3만 명 가까운 공항 인구 역시도 서울로 올 때 가장 먼저 올 수 있는 오피스텔이 바로 이 오피스텔이다 보니까 이런 부분들은 굉장히 큰 장점이 아닌가 생각해서 공실 없이 안정적으로 월세 받으면서 향후에 환금성도 괜찮은 매물로 첫 번째 매물 선정을 했었고요. 두 번째는 서대문구 서대문역에 있는 서대문 디오빌 오피스텔입니다. 아무래도 마곡지구가 괜찮긴 하지만 서울의 중심의 업무권하고는 약간 떨어져 있는 건 사실이에요. 물론 마곡지구 자체의 업무 수요도 있지만 아무래도 오피스텔 선호도가 높은 대표적인 곳이 두 곳인데 바로 강남권과 광화문 업무지역입니다. 이 광화문 업무지역인데 여기에서 가장 가까운 서대문역의 서대문 디오빌 오피스텔인데요. 먼저 입지부터 보시면 입지 같은 경우는 5호선 서대문역 도보 2분 거리 위치했습니다. 인근에 회사들도 많아요. 농협 본사도 있고 KTNG, 그 다음에 서대문 주요 기업 및 광화문 금융가 등도 가까운 곳에 위치해 있고요. 여기는 업무 인구뿐만 아니라 또 좋은 점은 경기대, 이화여대, 연세대 등 신촌대학가하고도 지하철로 금방 갈 수 있는 10분 이내에 갈 수 있는 거리에 위치해 있어서 1인 가구 수요가 굉장히 풍부한 지역이라 손실 없이 운영되는 걸 누구나 볼 수 있었고, 이 건물도 대로변에 위치해 있다 보니까 지하 1층부터 2층까지 상가로 구성이 되어 있고 289세대, 좀 건물이 작은 거는 좀 단점이에요. 2009년에 준공됐으니까 한 15년 정도 된 오피스텔입니다. 연식이 좀 오래됐고 차 문제나 이 부분이 자주식, 기계식 복합으로 들어가 있다는 건 좀 단점입니다. 그래서 이게 장단점이 분명히 있는 물건이지만 어쨌든 서대문 지역이라는 장점이 있어서 이 서대문 디오빌과 그 다음에 보타닉 푸르지오시티 오피스텔을 장단점 비교를 해봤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 수익률이 어떻게 되는지 비교를 해볼게요. 근데 월세는 공교롭게도 1080만 원 동일해요. 그런데 9호선 급행 마곡나루역의 보타닉 푸르지오시티는 1억 9,500의 매매가고 5호선 서대문역 서대문 디오빌 같은 경우는 1억 8천의 매매가입니다. 대출은 9천과 8천만 원 각각 가능한 걸로 판단을 했고요. 등기 비용은 4.6%, 취득세를 감안하면 930만 원, 860만 원 들어가고 중개수수료까지 감안할 때 대출을 받았을 때는 둘 다 1억 초반, 대출을 안 받게 되면 약 2억 원 정도 투자금이 가능한데 투자금이 다르다 보니까 만약에 대출을 안 받았을 경우에 비용까지 감안해 4.91% 그리고 5.06%의 수익률이 나옵니다. 물론 여기에 일반적으로 상대적 비교를 할 때는 이 비용 감안하지 않은 수익률을 보면 5% 초반, 5% 후반 수익률이 나오는데 이 정도 매물이면 그래도 추천 매물이다 싶은 매물들이었습니다. 각각의 장단점을 비교해 보면요. 일단 한 표로 한번 예약을 해볼게요. 마곡나루역 보타닉 푸르지오시티 같은 경우 2017년 2월 8년차 오피스텔, 저희가 2010년 이후 오피스텔들은 그래도 좀 괜찮은 오피스텔이다 하는 유형으로 들어간 10년 이내 신축급 오피스텔입니다. 반면 서대문 디오빌 오피스텔은 2009년 2월에 지은 16년차 오피스텔이고요. 면적은 6.71평, 6.87평 비슷합니다. 세대수가 근데 차이가 많이 나요. 1304세대, 289세대, 한 동짜리, 그리고 굉장히 규모 차이가 좀 있는데 장점은 보타닉 푸르지오시티 같은 경우는 9호선 공항철도 환승 마곡나루역 직연결, 그 다음에 1304실, 그 다음에 인근 대기업 연구단지, 뭐 공항시장, 서울식물원, 주광의 쾌적한 점이 장점이고, 반면에 서대문 디오빌 같은 경우는 광화문 대표 업무단지 인근이라는 거, 대학가 수요도 풍부하다는 거, 그리고 상대적으로 좀 낮은 평당가가 장점으로 보여집니다. 단점은 일단 마곡나루역 보타닉 푸르지오시티는 원룸으로 비교했을 때 상대적으로 좀 수익률이 낮은 편이에요. 왜냐하면 요즘에 오피스텔 잘만 보면 5% 중후반대 물건들 상당히 많이 찾을 수 있는데, 워낙 그 지역의 랜드마크 오피스텔이고 브랜드도 좋고 하다 보니까 가격이 좀 높아 상대적 낮은 수익률이 좀 단점으로 보여지고요. 서대문 디오빌 대비해서 상대 가격이 높다라는 건 단점으로 보여집니다. 반면 서대문 디오빌이 입주 16년차 노후 오피스텔이라는 거, 또 상대적으로 적은 세대수와 불편한 주차시설이 좀 단점으로 보여집니다.
제가 이거를 이제 상대적 비교할 때 저희가 기준으로 한 투자 가치 분석 표가 있어요. 이게 역세권 가치, 수익률 가치, 세대수 가치, 지역 가치, 건물 가치인데, 저희는 여기 표로서 보여드리면 뭐 지하철 직연결이냐 도보 몇 분 이내 점수를 나눠서 구분을 했고요. 수익률도 5.5% 이상부터 4% 미만까지 나눠서 구분했고, 세대수 가치는 저희는 무조건 100호실 미만은 추천드리진 않아요. 100호실 이상 중에서도 700호실 이상을 5점으로 보고 점수 분포도를 나눠놨고, 지역 가치와 건물 가치에서 평균 저희가 지금 총 25점 만점인데 평균적으로 보면은 저희가 3점 이상, 15점 이상 매물들을 추천을 드리는데 둘 다 여기에 적격한 매물들이었습니다. 수익률 가치, 지역 가치 이런 걸 다 감안을 해서 비교를 해드릴 수 있게 해드렸고, 이건 이제 어떤 물건이 좋으냐 나쁘냐가 아니라 상대적 비교를 통해서 나한테 맞는 게 어떤 물건이냐 이런 거를 우리가 기준으로 해서 물건 선정을 하게 도와드렸습니다. 오피스텔 컨설팅 같은 경우는 저희 같은 경우 이런 식으로 정확하게 물건에 대해서 객관적 기준을 두고 선정할 수 있게 해드려요. 투자금에 맞는 매물들을 찾다 보면 서울만 하더라도 상당히 많은 오피스텔들이 있습니다. 현장을 많이 돌아다녀 보니까 이렇게 맞는 오피스텔 여러분 추천드릴 수 있는데, 오늘 내용 자세히 살펴보시고 오피스텔 투자 시 고려해야 될 내용들 반드시 잘 알아보시길 바랍니다.
네, 다음 영상도 기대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